chongmmyung입니다. 제가 정말 과분하게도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100만 구독자를 달성했습니다.
100만? 아, 김백만? 그 정글의 법칙? 나 그분 좋아해요.
아니요, 제 구독자분들이 100만 명이 되셨다고요. 어머나 세상에, unbelievable. 100만 명이요? 1 million! 엄청난 숫자군요. 그래서 그런 의미로 이번 100만 구독자를 기념하여 이벤트 하나를 개최합니다. 이름하여 chongmmyung 2차 창작 컨테스트. 말 그대로 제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패러디, 팬 아트, 더빙 등 원하시는 대로 재창작 해주시고 다음 해시태그와 함께 개인 SNS에 업로드 해주시면 됩니다. 자세한 참가 방법은 고정 댓글로 적어드릴게요.
근데 맨입으로요? 뭐 줘야지.
네, 그래서 상품이 있습니다. 자, 들어오시죠.
어머나, 저건 사람이야, 짐승이야?
여기 보시면 제가 직접 디자인한 반팔티와 에코백, 글리터 쿠션이 있는데요. 업로드 해주시는 분들 중 총 7분을 선정하여 이 세 가지를 세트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추후 당첨자 발표 영상과 함께 간단한 Q&A를 하려 하니 제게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다시 한번 구독해주시고 매번 재미있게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Thank you요.